안녕하세요. JK 주식입니다. 지난 월요일 HLB 주가 차트 분석 영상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유용했죠. 전일 지난 월요일 HLB 주가 차트는 코스닥 지수 폭락을 틈타 HLB 주가 관여의 결정주체 이 외국인이 일부러 주가 차트를 이렇게 하락시켰다고 했었습니다. 특히 이 부분 일봉, 주봉, 월봉상 강력 저항선에서 강력 지지선으로 바뀐 이 55,000원 이 라인을 이탈시키며 개인에게 혼란감을 줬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일부러 세력 및 외국인들이 지수 폭락을 틈타 일부러 중요 지지선을 이탈시키며 개인에게 혼란감을 준 뒤 다시 이 55,000원 이 라인을 다시 회복하는 이 패턴이 오늘 정확하게 나온 것입니다. 참고로 오늘 뉴욕 증시 반등 때문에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HLB 또한 반등 타이밍이었습니다. 누가 더 많이 반등 및 상승하느냐 여부였죠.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주식시장 개장 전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만 뉴욕 증시 반등, HLB 반등해야 할 타이밍, 코스피, 코스닥 반등 타이밍, 누가 누가 더 반등하느냐 이것을 개장 전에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HLB 주가 차트의 모습은 제가 좋아하는 급락 이후에 이렇게 시가와 종가가 똑같은 양봉 도치형 캔들로 마감되었습니다. 클래스2 통보 때문에 연속적인 음봉, 그리고 이렇게 거의 20%가 넘는 급락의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 급락 하락을 이제 막기 위한 세력 및 외국인의 이 의도, 즉 양봉 도치형 캔들을 만들며 하락을 멈추고 반등 및 상승하기 위한 그런 주가 차트의 모습을 만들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치형 캔들의 아래꼬리 지지하면 추세전환 그리고 반등 및 상승한다는 것 잘 알고 계시죠? 즉 이 55,000원 이 부분만 지지하게 된다면 이렇게 클래스2 통보로 인한 급락, 즉 갭이 또 생겼는데 이 갭을 메꾸는 기술적 반등, 그리고 66,400원을 돌파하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상승 급등하는 흐름이 나오며 박스권 하단부 73,000원대까지 또 빠르게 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HLB 그룹주 내에서 특이한 점이 있었죠. 이 HLB 이노베이션이 10%가 넘는 급등 모습 보였다는 것. 잠깐 이 내용에 대해서 뉴스를 살펴보게 되면 진양곤 HLB 의장, HLB 이노베이션 16만 주 장내 매수. 진양곤 HLB 그룹 의장이 HLB 이노베이션 주식 16만 주를 장내 매수했다고 3일 공시했다. 이번 매수는 진 의장의 올해 그룹 계열사 주식에 대한 첫 장내 매수이며, 앞서 진 의장은 지난해 1월 첫 장내 매수를 시작으로 지난해 말까지 총 12차례, 12차례나 걸쳐 HLB 이노베이션 주식 54만 2,407주를 매수했다. 진 의장은 이번에 이노베이션 주식 16만 주를 추가 취득해 보유 주식수를 70만 주로 늘렸다. 이번 주식 매수는 그룹 최고의사 결정권자로서 책임 경영과 주주가치 제고 의지를 반영했다고 회사는 설명했다. 이 뉴스가 나오며 이노베이션이 장중에 이렇게 급등하는 분봉상 모습을 보시면 오후 들어서 이렇게 더 큰 폭의 상승을 하는 이 모습이 나왔던 것입니다. 진양곤 의장, 이 의장의 그룹 계열사 주식 장내 매수로 인한 급등, 이 흐름이 나왔었는데 현재 제가 유일하게 이 내용에 대해서 계속 설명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현 HLB 그룹주 내에서는 이노베이션이 그룹주 대장 역할을 하고 있다고, 그리고 이노베이션이 움직인 뒤 HLB가 똑같이 따라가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즉 HLB 길라잡이 역할을 HLB 이노베이션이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클래스 2 통보를 받고 HLB 급락했을 당시에도 이 HLB 이노베이션이 유일하게 종가지수 이평 기준 이 생명선, 세력선에 불리는 이 21선을 지켜내고 있다고 설명드렸고, 즉 그룹주 대장이 주가 차트를 지켜주고 있으니 HLB 또한 이 하락세, 이 급락세에서 벗어나는, 그리고 그룹주 대장처럼 다시 21선을 탈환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했었는데 그 모습이 오늘 나오게 된 것입니다. 최소 이노베이션이 버텨주기만 해도 되는 상황에서 급등까지 해주니 HLB 또한 이탈한 55,000원 21선을 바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분석해드리는 내용이 계속 주가 차트에 이렇게 증명되고 있으니 제가 알려드린 내용 꼭 메모하시고 실전 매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노베이션이 HLB 주가 차트가 계속해서 지지부진 하락 추세에 있을 당시에도 이렇게 이노베이션이 먼저 25년 9월 61선, 21선, 121선 터치 돌파, 241선 터치 이 모습을 보일 당시에도 이노베이션 그룹주 대장이 먼저 이 모습 보였고 HLB도 따라가는 패턴이 나온다고 했었는데 정확하게 21선, 61선, 121선, 241선을 터치 돌파하는, 그 뒤 다시 한번 이노베이션 이것 이렇게 481선을 돌파하는 이 모습이 나왔었는데 HLB 또한 그 모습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 클래스 2 통보 때문에 급락하지만 이노베이션이 이렇게 살아있으니 HLB 또한 이탈한 이 부분을 그리고 급락, 하락세를 멈추는 이 형태가 나오고 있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다만 HLB 주가 간엽이 결정주체 외국인이 아직 크게 HLB 주가 차트에서 크게 개입하지 않고 상승을 위한 매수세 보이지 않자 주가 차트의 모습이 시원시원한 상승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장중 호가창을 어제와 다르게 이렇게 아주 잘 장 초반부터 만들었으나 거래량이 전혀 터지지 않았습니다. 급락할 때는 거래량이 터지며 이렇게 장대 음봉, 음봉 형태를 기록했었으나 오늘은 코스닥 지수가 급등함에도 불구하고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전혀 나오지 않자 그리고 프로그램 매도가 이렇게 나오며 상승폭이 제한하는, 그로 인해 여기 빨간색 3일선만 터치하는, 그 뒤 계속해서 주가 차트가 지지만 하는, 그리고 추가 상승보다는 시가와 종가가 똑같은 양봉 도점 캔들 만들기 위한 그런 모습만 보이며 끝나는, 코스피가 엄청난 급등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HLB 주가 차트도 중요 라인만 회복하고 내일 수요일 그리고 목요일 다시 한번 이 급락세에서 벗어나는, 그리고 55,000원을 벗어나는 5일선 탈환하는 그런 모습을 만들며 끝난 상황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HLB 주가 차트는 클래스 2 통보를 받고 단기적으로 일본 급락했지만 중장기적으로 특히 주봉, 월봉 아무 이상이 없는 우상향 계속 상승을 해 나갈 수 있는 대세 상승 주가 차트의 모습입니다. 더군다나 아주 큰 재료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세력 및 외국인이 고작 이 상승 파동만 먹고 나간다는 것은 전혀 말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즉 이렇게 일봉상 단기적으로 급락시켰지만 일봉상에서도 주가 차트가 계속 추세선 유지 중에 있으니 분명 그들은 다시 상승 파동 이어나갈 것입니다.
세력은 모든 개인에게 수익 주지 않습니다. 내가 맛있는 과자가 있어서 먹으려고 하는데 그 과자에 개미가 붙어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그 과자를 바로 먹겠습니까? 아니면 위, 아래, 옆으로 흔들고 그리고 불고 해서 개미를 떨어뜨리고 그 과자를 맛있게 먹겠습니까? 잘 생각해 보시고 HLB 때문에 힘든 나날이 이어지고 있지만 분명 큰 즐거움, 큰 행복감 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상 대응법만 잘 준비하면 무서울 게 없습니다. HLB 내일 바로 55,000 지지 후 다시 한번 반등 상승 나오는지 잘 지켜보십시오. 양봉도전 캔들의 아래꼬리 지지 필수입니다.